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산청군 신안면으로 왔습니다. 날씨가 연일 계속해서 더운데요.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는 산으로, 강으로, 바다로 이 피서를 다니면은 더없이 좋겠지만 뭐 여러가지 여건상 예, 집에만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요즘에는 또 코로나가 확산 일로에 있고 해서 날씨와 함께 예, 더욱더 답답한 마음 어, 금할 수가 없는데요. 예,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이 지금 보시는 이 어, 빈집이자 곧 철거될 것 같, 같은 그런 집인데요. 이미 어, 철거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 스레트 같은 것은 다 철거가 되었고요. 뭐 집으로서의 기능은 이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예, 이 집을 뭐 자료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면서 어, 우리 옛날 뭐 전통 한옥이랄까, 예, 전통 가옥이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고요. 또 겨울에는 따뜻한 뭐 이유, 이런 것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뭐 태어날 때부터 저는 흙집에 살았는데요. 예, 굉장히 어 제가 살던 곳도 그 오지 마을이었는데, 이 여름에 특히 이제 흙집에서 느낄 수 있는 것은 바깥의 날씨가 사십 도 가까이 이렇게 어 무더운 날씨, 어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더라도 이 흙집에 이렇게 들어오면은 상당히 어 시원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예, 그 이유가 바로 어 저는 이 건축 그 재료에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이 우리 옛날 어, 이 전통 가옥들은 대부분 보면은 흙과 나무로 이렇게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특히 이제 지붕에 이 다량의 그 황토나 그 주위에서 구할 수 있는 흙을 가지고 지붕을 이렇게 덮게 되면은 어, 아주 그 한여름에 그 뜨거운 이 떼약볕이 비치는 그런 날씨에도 이 집 안으로 들어오면은 예, 따로 피서지에 가지 않더라도 굉장히 시원함을 이렇게 느낍니다. 예, 그 이유가 바로 어, 지금 보시듯이 흙으로 된, 예, 이 그 뭐랄까 벽체와 지붕과 예, 모든 게 그 입체적으로 흙으로 덮여 있어서 뭐 인공 동굴에 들어와 있다라는 그런 느낌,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이 집이 원래 어, 지어지고 난 다음에 수리가 여러 번 된 그런 느낌인데요. 이 안쪽에, 이 벽체 안쪽에 보면 다 흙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흙과 나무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천정도 보면은 도배라든가 이 겉에 발려, 발라졌던 석회 같은 것을 떼어내면 이 흙입니다. 천정이 흙인데요. 예, 이런 흙이 어, 천정에 많이 이렇게 그 덮여 있으니까, 예, 열로부터 어, 이 보호를 받을 수 있고 시원함을 이렇게 유지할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어, 흙집에 음식 같은 것을 보관하면은, 예전에 제가 신문에 한번 그 본 기억이 나는데요. 음식 같은 것도 이렇게 보존이 어, 다른 그 일반적인 뭐 화학 용기라든가 이런 데 보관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 예, 그만큼 이제 어, 생물, 뭐 이 식물뿐만 아니라 이 사람에게도 당연히 건강에도 유익한 어, 그런 결과를 가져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뭐 건축 자재가 상당히 많이 어, 발전했는데요. 뭐 단열이라든가 그 방열, 뭐 그 난방 시스템 같은 것도 굉장히 발전을 많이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 우리 전통 그 한옥을 지을 때 사용하던 천연 재료, 예를 들어서 나무라든가 흙 같은 어 재료가 여전히 건축 자재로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시골에 어 둘러보면은요, 흙으로 지을, 어 집을 짓는 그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예, 그것은 어 편리성, 뭐 건축 그 용이성 이런 것을 떠나서 건축 자재로서의 갖는 흙과 나무의 어, 틀림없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사람들이 어, 몸으로 체험하고, 예, 실제로 체험을 하고 그 흙과 나무가 주는 그런 이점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어, 건축 비용에 대해서는 제가 뭐, 어, 따로 그 언급을 안 하겠지만, 건축 비용과 건축 그 시공의 편리성 이런 것은 아마 흙과 나무로 한다면은 예, 효율적이 못하, 효율적이지 못한 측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나무와 흙으로 건축을 지금도 많이 하는 거 보면은 어, 상당히 매력적이고 또 자, 건축 자재로서의 그 우수성, 어, 이점이 뭐 증명된 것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또 흙과 나무로 어, 건축을 한다면은 더없이 좋은 것은 이 생태계를 그 보호할 수 있고 자연을 훼손할 하, 하는 것을 최소화시킬 수 있고 또 어, 환경 오염을 시키지 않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나무는 뭐 썩게 되면은 그대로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이고요. 흙은 어떤 면에서는 재생 가능도 어, 충분히 하다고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친환경적이고 그 자연을 오염시키지 않고 훼손시키는 것도 최소화할 수 있고 어, 여전히 매력적인 건축 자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홍동심티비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도 시골에 오셔서 건축할 뭐 집을 짓거나 다른 용도로 건축할 어, 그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다른 자재를 뭐 고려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저는 특히 어, 나무와 흙으로 예, 우리 전통 가옥처럼 이렇게 예쁘고 운치 있는 집을 한번 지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틀림없이 그렇게 한다면은 난방비도 절약할 수가 있고 어, 여름에 또 에어컨 없이도 시원하게 이렇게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흙집에 살고 있는데요. 어, 뭐 많이 더운 날씨에도 예, 그냥 선풍기 하나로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요. 이 흙집이기 때문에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이제 이런 흙집을 짓고 그 난방을 하실 때 뭐 아궁이 같은 것을 하나 작은 방에다가 만들어서 예, 구들방을 만든다면 더없이 좋은 그런 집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크게 짓는 집은 이 흙집으로 짓는 것은 상당히 힘들겠지만, 예, 뭐 가족이 많지 않거나 이 뭐 일 인 가정 어, 이런 분들은 흙을 가지고 집을 짓는 것을 한번 고려해 보시기를 적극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건강 문제로 어, 시골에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정말 이런 친환경 자재로 그 건축 자재를 사용해서 집을 짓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오염을 시키지 않는 친환경 자재, 예, 흙과 나무를 이용한 이런 친환경 자재로 작은 집을 짓는다면은 더없이 건강에 좋으리라 생각하고요.
또 이제 흙과 나무가 이 아이들 아토피 같은데, 예, 아토피 뭐 이런 어, 피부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어, 제가 이렇게 시골 쪽으로 다녀보면은 귀농하신 분들 중에서 예, 흙과 어, 나무로 이렇게 집을 짓는 분들도 많고요. 또 그렇지 못하더라도 어, 내부 일부분이라도 이렇게 항토 그 흙 몰타를 가지고 이 페인트 같은 것을 어, 만들어서 칠을 해 가지고 예, 아토피라든가 건강을 이 돌보시는 분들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이런 친환경 자재로 시골에 오셔서 예, 작은 집을 짓고 어, 건강도 돌보시고 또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시고 겨울에 따뜻한 그런 전원생활을 즐기시면 어떨까, 어, 그런 생각에서 제가 산청군 신안면에 있는 예, 철거 직전에 있는 이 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 예, 오늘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